그래서 우리가 이 명리상에만 이 연, 월, 일시가 나오는데 이거를 연이라 하고, 그러니까 위에는 연간이 되고 연지가 되고, 이게 월간이 되고 월지가 되고, 이게 일간이 되고 일지가 되고, 시간이 되고 시지가 되지요. 이 명칭은 명리에 다 정해지가 있고 기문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기문에는 이제 사진을 할 적에 추가 있습니까? 이 축을 갖다가 연지라지요. 근데 명칭은 세지라고 해도 좋고 연태시 할 때 세자 있죠. 세지라 해도 좋고 그냥 연지라고 해도 좋습니다. 근데 일단 가게의 모든 원진이 태세 세자로, 세자로 되어 있으니까 이 세로 통일합시다. 이름만 바꿀 뿐이라. 이게 숙달돼야 다음 원진 책을 읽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축이 어느 자리에 있습니까? 십이지에. 축이, 축인 자리가 이기죠. 아까 축인 자리가. 이 자리에다가, 축 있는 자리에다가 연세지라고 위에 붙이십시오. 이 자리에다가. 세지. 제가 표시하게 딱 체크 표시했으면 되겠죠. 이 세지. 그 다음에 이게 월지죠. 월지가 해이기 때문에 해가 어느 자리입니까? 수뢰 중에서 이 자리죠. 이 구공의 이 자리에다가 월지라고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월지. 그 다음에 신유인데 일지가 유 아닙니까? 그지? 유 자리에다가 일지를 붙입니다. 일지를 붙이면 단 명칭이 이 자리에 일지 있는 자리를 갖다 일진, 일진세라고 합니다. 일진세. 모든 책장에 이렇게 일단 되어 있으니까 이대로 표시를 합시다. 그래서 이 유가 있는 자리, 이 자리죠. 그래서 일진세라고 이렇게 표시를 합시다. 일진세. 그 다음에 진자리가 이제 들어오지요. 진사 중에서 이 자리 아닙니까? 그죠? 그럼 이게 이제 시지가 되겠죠. 이 자리에다가 시지를 표시합니다. 시지. 그러니까 이제 이분한테는 연세지, 연지 또는 연세지, 그 다음에 월지, 그 다음에 일진세, 그 다음에 시지, 이걸 갖다가 사지 또는 사진이라거든요. 사지 또는 사진이라고도 합니다. 우리가 보통 책자에는 사진으로 많이 나옵니다. 사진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사진이 포진됐지요. 이분한테는 지금 정확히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하고 이 중궁이라거든요. 중궁 이 자리하고 항상 기운이 교류가 됩니다.
그러면 즉 말하면 어떤 사람들은 한쪽에 막 몰려가 있는 사람이 있죠. 예를 들어서 이 자리에 일지, 월지, 세지, 시지가 모조리 모여가 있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지, 지지에 유만 하고 있으면 그럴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자리에 네 개가 몰리는 사람이 있죠. 술해가 있을 경우에는, 술해, 술해 있을 경우에는 이 자리에 한 개 몰린다고. 좀 평고되어 있는 사주가 되거라. 평고. 명리에서는 오행이 평고를 하지만 한 구멍에 같이 몰려 있으면은 우리 기문상이 평고를 합니다. 한쪽에 솔리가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 우리가 사진을 포진했거든요. 사진을 포진했는데 이렇게 해놓고 뭔가 뭔지 모르잖아요. 그죠? 일진세가 있는 이 집안수가, 이 집안수랬죠. 그죠? 집안수가 자기입니다. 그러면 이분은 오행이 뭡니까? 구금이죠. 네. 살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이라. 대단한 살을 가지고 있는 분이거든요. 그런데 이 구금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가 구금 자체가 이 자리에 있으면 얘기가 또 많이 배어나갑니다. 구금 자체가. 어쨌든 이 구금은 자기라 말입니다. 이걸 기준해가 모든 육신을 붙입니다. 나중에 육친하고 육신을 구분해 드릴게요. 기문상에는 육친과 육신을 딱 구분합니다. 딱 정립이 되어 있습니다. 명리에서는 그 뭡니까, 부효라든지 제효라든지 육친을 안 봐버립니까? 기문은 그 자체가 육신이 되고 육친은 별도로 나옵니다. 나오는데 이걸 기준해 가지고 육신을 다 배치를 하거든요. 육신을 육신을 배치한 거는 명리 초학자는 잘 모르니까 제가 설명을 좀 곁들여서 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본인은 일지 구금이다. 그러면 저 참고로 또 보십시오. 여기 보면 구금이 또 다른 자리에 구금이 지금 이 안에 언급되어 있네, 그죠? 여기 있는 구금은 자기가 아닙니다. 각 궁에 있는 홍국수가 몇 개 들었습니까? <clears throat> 각 궁에 두 개씩 들어있죠. 숫자가. 예. 숫자가 두 개씩 들었는데 아홉 개 하면은 숫자가 열여덟 개 되지요. 십팔 개. 그럼 여기서는 오로지 자기는 하나뿐이고 이거 하나뿐이고 나머지 구금도 이 자기 아닙니다. 자기하고 똑같은 형태란 비견급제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일 대 십칠 관계이죠. 그죠? 오로지 자기는 구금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기억하실 거는 일 대 십칠 관계다. 주와 객을 놓고 볼 때는 내가 나머지 열일곱 개하고 상대하는 그 관계를 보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서서히 이제 설명하다 보면 이해가 가는데, 일단 일지가 구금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육신을 한번 보십시다. 이건, 이건 시작되겠죠.
우리가 일단은 현재 육신부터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이 오행에서 내가 구금이다. 일지가 구금을 위주로 해가지고 한번 배치를 해봅시다. 구금이 나를, 내가 생하는 걸 뭐라 합니까? 내가 생하는 걸 갖다가 우리가 육신상으로 뭐라 합니까?
식상.
예. 이제 명리에서 식상이라고 기문에서는 손으로 나옵니다. 같은 말이죠. 손. 그래서 이 손은 내가 생하는 것. 이게 구금 위주로 해가지고 먼저 읽어봅시다. <clears throat> 내가 생하는 자, 아생자는 손이다. 그럼 구금이 생하는 내가 생하는 중에 금생수하지요. 금생수하니까 일육수가 되겠죠.
네.
일육수가 손효가 됩니다. 여기 일육수가 들었습니까? 여기 들었죠, 그죠? 일육수가 여기 일수하고 육수가 들었죠. 여기에 손을 붙입니다. 항상 두 개가 붙어 들어옵니다. 내가 생하는 게 식상이고 명리에서 말하는 기문상에는 아생자 손이기 때문에 이 일육수 자리에다가 손을 붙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를 위주로 해가지고 내가 극하는 게 뭡니까? 아극자. 내가 극하는가? 우리가 재라죠. 내가 극하는 게 재 아닙니까? 이제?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게 재라지요. 재는 내가 극하는 거니까 금이 극하는 게 금극 목하지요. 목이니까 삼팔목 자리에 재가 붙는다고. 이 자리에 삼팔목이 붙지요. 재. 재를 두 군데 이렇게 넣으십시오. 나중에 재, 재도 정재, 편재 구분합니다만은 일단 간단한 기본 틀 잡아놓고 그 다음에 또, 더 들어갑시다. 그래서 내가 극하는 게 아극자가 재인데 아까는 삼팔목이 되고, 그 다음에 나를 생하는 게 뭐가 됩니까? 그러니까 생, 우리가 생아자, 나를 생해주는 자 생아자라 하거든요. 생아자가 부가 되죠. 나를 생해주는 거, 나를 도와주는 건 부모 아닙니까? 이게? 그럼 부모의 효수는 내가 구금이니까 토생금 해주는 게 부 아닙니까? 이제? 그래서 오십 토가 되겠죠. 오십 토. 그럼 여기 오십 토가 이 자리에 들어있네요. 그러니까 이, 이거는 부가 되겠죠. 부. 이거 십 토가 들어있고, 여기 오 토가 들어있으니까 나를 칭하는 부모가 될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나를 극하는 게 뭡니까? 그러니까 극, 극하자지요. 극하자. 나를 극해오는 자가 내가 금이니까 나를 극하니 화극금 하는 게 극하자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이 차가 되겠죠. 이거 우리가 관 또는 기라거든요. 관 또는 편관기. 정, 이 관은 정관을 말하고 편관기를 말하고 이런 음양을 구분해 주거든요. 기문상의 관하고 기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근데 극하자 관 또는 기다. 관 또는 기인데 우리가 이제 관은 음양이, 음양이 다른 기 관이 되겠죠. 그러면 내가 이 양금 아닙니까? 그죠? 나를 극하는 게 일단은 이치한데 화극금 하니까, 그죠? 근데 음양이 다르게 극하는 게 내가 양이니까 음이 극한 게 관이 되겠죠.
예, 정관,
예. 그 다음에 화는 음양이 똑같은 거죠. 이게 편관기가 되지요. 그래서 관기는 완전히 구분해 줘야 됩니다. 여기서 잠깐 중간에 제가 말씀드리면요. 어떤 분이, 여자분이 관을 만나는 거하고 기 만나는 거하고 완전히 차이가 납니다. 기를 만나면 먼저 정조 뺏기고 이런 식으로 얘기 나가거든요. 그리고 살아가면서 스트레스 억수로 받는 거라. 그게 관하고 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문상에 평화기 보면 대충 관재구설 바로 때립니다.
정관 식사,
그래서 여기서 관기가 어디 들었습니까? 중국에 들었죠. 이하가 그러면 내가 구금인데 이하는 뭐가 됩니까?
정관, 관,
예, 정관이 되지요. 관이 들어갑니다. 이 사람은 관이 들어서 괜찮은 겁니다. 일단은. 예. 일단은 정관입니다. 그 다음에 빠진 게 뭐가 있습니까? 비하자. 내하고 똑같은 거지요. 비화자. 화자로 보통 많이 쓰거든요. 내하고 똑같은 거는 내가 구금이니까 비화자는 뭐가 되겠습니까? 똑같은,
사,
이건 이제 우리가 형으로 표시하거든요. 그러면 사금이 되겠죠. 그제?
예,
그러면 사금이 어디 들었습니까? 이기죠. 이게 형호가 되는 거다. 표시는 형으로 합니다.
아까 칠은 안 했는데.
내가 구금이고 사금은 빈급자입니까? 형호입니까?
아니, 아까 이 칠하.
아, 이, 이칠아.
칠을, 아, 칠을 안 했.
칠 안에 들어있으니까 적을 필요가 없지요.
예, 같이 칠.
예, 안에, 안에 음복이 돼버리거든.
그 음복한 걸 아까는 안 친다면서요?
음복하거나 기록 안 했잖아요. 칠하거나 아니, 기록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하만 도출됐으니까 이하는 정관이죠.
예.
관만 표시하면 돼요.
이게 나와 있을 때는 관도 있고 기도 있는데 이 사람은 기가 딱 숨어 있는 거라. 우리가 이것만 가지고 또 뱉는 말이 <clears throat> 기가 음복이 되어 있으면 <clears throat> 평생 큰 병이 없겠네 이렇게 나가거든요. 일단 이 기가 음복된 게 참 좋은 거라. 기는 지력을 말하고 아까 간접우수를 말하잖아요. 근데 음복이 되니까 다행이라. 기가 도출되었으면 이건 상당히 애를 많이 먹죠. 사람 평생 고달픈 거라. 그러니까 지금 일단 이렇게 배치를 육신 배치를 다 했죠. 그죠? 근데 여기서 육신 배치 관계를 한번 봅시다. 육신 배치 관계에서 이거는 지금 일단 이해를 하겠습니까? 이건 기억을 하십시오. 기억하셔가지고 이거는 꼭 넣어야 됩니다. 이거는 명리를 하든 기문하든 반드시 이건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걸 갖다가 우리가 육신이라고 한다. 나중에 참고로 나중에 할 것이지만 지금 미리 좀 구분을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문에는 육친과 육신을 완전히 구분할 줄 알아야 풀이가 된다는데 육신과 육신은 어떻게 다를까요? 이 개념 정리가 사실상 기문 들어오면 반드시 거쳐야 될 과정인데 우리가 말하는 이 어, 육신이라는 것은 우리가 손했지, 그죠? 손은 명리에서는 자식으로 안 봅니까, 그죠? 자식, 그 다음에 수하사람, 손님, 여러 가지 보지, 그죠? 정확히는 육친이 아니라는 얘기죠. 기문상의 육친은 이거를 육, 준해가지고 참고로 봐줄 뿐이지 정확한 육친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육친이 어디서 나온 줄 압니까? 여기서 나옵니다. 이거는 앞으로 할 별도로 할 문제지만 미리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이 연간 또는 세간이 아버지입니다. 부입니다. 이 부, 이게 육친입니다. 세지가 어머니입니다. 노. 그 다음에 위에 월간, 이게 형제를 말합니다. 형제. 그 다음에 월지가 자매를 말하거든요. 누이 자자 자매. 그 다음에 일간은 내 자신이고, 그 다음에 시간은 아들. 시간은 아들을 말합니다. 우리가 아들, 딸 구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시지가 딸입니다. 이게 정확한 육친이고, 이 얘기 말하는 손, 제, 부, 관, 형이라는 것은 우리가 육신으로 분류합니다. 기문 안에 들어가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죠. 아들만 있고 딸이 없는 사람 아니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구분할 것이냐? 기문상에 다 분류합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는 뭘 봐야 됩니까? 자, 육친을 먼저 봐야 되겠죠. 시간을 먼저 보는 거라. 그러니까 거기 보는 게 저걸 우선적으로 먼저 봐준다 말입니다. 그리고 부모님 중에서 아버지가 어떻고 어머니가 어떻고 할 때는 아버지가 구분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는 통틀어서 부라면 그냥 부모를 통틀어서 안 봅니까? 그죠? 때에 따라서 이제 부모 중에서도 정인편을 또 구분하지요. 근데 기문상에는 세간이 더 정확한 아버지 동태를 딱 보는데 딱 그냥 들어보거든요. 구분을 완전히 합니다. 음, 그렇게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육신, 이거는 나중에 한 번 더 별도로 우리가 사간을 넣어야 이 나오니까 미리 제가 말씀을 드리고, 육신 분류는 좀 약간 어렵겠지만 지금 이거는 초학자도 있고 하니까 다시 한 번 더 복습해서 말씀드릴게요. 일지가 자기다. 집안수 구금이다. 이 구금을 위주로 해가지고 이 구금이 생하는 자 금생수이기 때문에 이게 손이다. 그러면 일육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구금을 위주로 해가지고 내가 극하는 거, 내가 극하는 게 제요거든요. 제요인데 금이 극하는 게 금극목 아닙니까? 그죠? 금극목이니까 삼팔목이 제요가 된다. 남자한테는 이 재물도 되고 이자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생하자, 나를 생해주는 거, 구금을 생해주는 게 토생금 아닙니까? 그러니까 토가 부가 되는데, 이것도 음양으로 따지가 정인편인 구분합니다만 일단 포괄적으로 부로만 일단 표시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뭡니까? 이제 나를 극하는 거, 내가 금이니까 극하는 게 화극금 아닙니까? 극하는 자를 우리가 강기로 보거든요. 강기는 반드시 필적으로 정관과 편관을 구분해 줘야 된다는 거. 완전히 차이가 벌어지니까. 학교 다니는 학생이 관운을 만나면 아, 학교 대학교에 가겠네. 기를 만나면 학교 다니기 싫어하겠네. 이게 나온다고. 학교 관계 울로가 쉽게 쉽게 나옵니다. 이 유년 울로 따라가 기운이 완전히 바뀐 거라. 기가 되면 학교 다니기 싫어하는 거라. 이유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학교 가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공, 공부하기 싫어하고, 두 번째는 내가 몸이 약하면 학교 다니기 싫어할 거 아닙니까? 그 동태가 나온다고. 관계를 완전히 구분합니다. 그 다음에 직장 다니는 사람 같으면 관 같으면 승리할 수 있지만 기 같으면은 잘못하면 쫓겨나온 거라. 인수가 없으면 쫓겨나와요. 그 직장에 스트레스 받는 거라. 그래서 이 관계를 완전히 구분한다는 거. 그 다음에 그 이 기운에서 이제 이 명예욕에 앞서는데 기운에서 사업 벌리죠. 다 떨어먹는 거라. 명예욕에 앞서가지고 주변 사람 돈 끌어대가지고 완전히 망하는 거라. 이 기효수가 길면 어떨까요? 평안 기효수가 길면 길수록 더 작살나겠죠. 이 사람은 평안기가 지금 이제 음복됐잖아요. 다행히 지금 음복된 게 천만다행이라. 그 다음에 비하자, 내가 똑같은 게 빈겁재인데, 빈겁재가 사금이죠. 그럼 이 사람은 자기는 뭘 짓습니까? 구금을 짓고, 빈겁재 뭐 짓습니까? 사금 짓죠. 그러면 내가 양수를 지고 빈겁재는 음수를 짓죠. 그럼 누가 더 셉니까?
알겠습니다.
이 천만다행입니다. 내가 사금을 지고 빈겁재가 구금 짓다면 이 절단하지요. 많이 뺏기 본 거라. 그래서 음양의 차이가 그냥 들어 선다니까요.
자, 이래 놓고 여기서 이제 또 한번 더 들어갑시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그 명리에서도 한번 할 적에 의문점이 종관격이나 종왕격이죠. 사주가 쭉 그 수 같으면 임으로 수로 쫙 뭉치는 사주 많이, 많이 보지요. 그런 사주 육친은 어떻게 봅니까? 참 보기 상관없다고. 일반 정대로 안 봐지거든요. 별도로 본다고. 별법으로. 기문은 관계없이 육신이 다 배치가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애로던 문제가 쉽게 해결됩니다. 육신 문제는 어느 사주와 관계없이 이 육신을 다 배치가 되게 되어 있으니까. 이해를 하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그 각 육신의 동태를 잠깐 비춰봅시다. 나는 지금 이제 우리가 강약철전을 하는데 앞으로 또 별도로 하겠지만, 이 우리가 이 보면 일진 난, 나는 일진세 구금은 이게 천이고 인이고 지거든요. 한 구멍에 천이 삼백가 동시에 다 배치가 되어 있다고. 그 다음에 이 비근급자하고 같이, 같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 부모 효수는, 부모 효수는 이 천지 삼재 나와 있죠. 부모 효수 주축은 집안수가 오십 토인데, 위에 일육수 제효를 이고 있고, 일육수를 끼고 있고, 밑에 삼팔목방에 앉, 앉았거든요. 그러면 이 자체의 부모 효수의 동태가 소위 말해서 천인지가 다 나와 있다고. 그럼 이분이 만드는 처의 종류가 남자니까 제효가 처 아닙니까, 이제? 처와 재물 아닙니까? 천인지 어떻습니까? 왕합니까? 약합니까?
왕하죠.
예. 이 제효가 태양한 거라. 태양한데 한마디로 간단히 별도로 말씀드리면 제가 몇 개입니까? 똑같은 게 두 개 들었지요. 애로가 있는 거라. 이게 잘못하면 세 번도 바뀔 수 있습니다. 간단히 안 떨어집니까? 그렇지만 이 철은 앞으로 공부하면 알겠지만 삼팔목이니까 어지고 착한 철을 만나야 되는 거라. 물하고 관계된, 이 물방이거든요. 해자방이거든요. 물하고 관계되는 쪽에 이자인데 사람은 어지고 착한데 결혼에 애로가 있어서 상이다.
자가 공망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거 공망, 그러니까 안, 안 달고도 그냥 대로 나왔거든요. 공망 가면 공망은 백 퍼센트 씁니다. 공망 좀 더 배치를 할 것이고. 그래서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이 홍국수에서 각 육신의, 육신이 아니고 육신의 천지삼재가 동시에 다 나오는 거라. 육신의 동태가 천지삼재가 천지, 아, 잘 안 보이죠? 이 사람한테는 소녀가 일육수인데, 일육수가 이칠하, 이칠합니다. 불방에 약한 자리에 앉아가지고 토호수 받으니까 자식은 뭔가 좀 잘 안 풀리겠다는 뜻이더라. 자식은 약하단 말입니다.
이거는 뺀 거는 지금 일 분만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원칙은 시간 시지를 봐야 됩니다. 그냥 한 구멍을 자꾸 연습해가 자꾸 들어가면서 한 구멍, 두 구멍, 세 구멍 보다 보면 집중이 아주 깊게 나와요. 아주 예리하게 나와요. 근데 일단 이거 봐서는 이분의 그 뭡니까 육신 관계가 이렇게 배치됨으로써 저 거기 숙달이 되면 그냥 대로 말이 나간다 말입니다.
선생님 잠깐만요.
예, 예, 뭐, 예.
그러면은 전반수하고 밑에 집안수를 바로 극해가지고 하는 이야기네. 지금 자식선에서는. 여기 들어가는.
예, 그래서, 그래서 지금 그거는 이제 강약 측정해야 나오니까, 예. 그 단계별 들어갔어요. 그건 좀 더 빠른 질문이니까, 이제, 이제 질문 던지고 제가 설명을 좀 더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하고자 하는 얘기는 각 육신의 동태가 배치가 천지삼재를 보는데 이제 어떻게 볼 것이냐. 그죠? 그죠? 순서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하여튼 각 육신의 제요의 천지삼재가 나와 있다. 부모 효수의 천지삼재가 다 나와 있다. 천지삼재 다 나와 있다. 이게 먼저 개념을 먼저 정립을 하시라고요. 이제 그래 놓고, 그 다음에 바로 말씀한 대로 공망을 먼저 또 배치를 합시다. 기문상의 공망은 백 퍼센트 씁니다. 백 퍼센트 쓰는데, 그 신유 일주 같으면 일주 공망을 잡거든요. 신유 일주 같으면 공망이 뭐가 됩니까?
자축.
예, 아시는 분 아시지만 모르면 이제 그 책자가 나가면 그 공망이 다 적히가 있거든요. 그래서 신유순을 찾아가지고 보시면은 거기에 경진 신유 임술 계해, 계, 계담 자축, 자축이 공망이거든요. 그러면 일단 자축 공망은 책자에 나와 있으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하지만 자가 어느 자리입니까? 자가 어느 자리입니까? 이 자리가 공망이죠. 공망 크게 치십시오. 그 다음에 또 축자리가 됩니까? 이 축이 들어있죠. 이 자리에다가 이렇게 공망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 구멍이 공망입니다. 공망은 앞으로 이론 정립할 때 굉장히 쉽게 봅니다. 제일 처음에 얘기가 제가 공망이면 처가 해당이 되고 재물입니다. 처제가 공망이 돼가지고 공망은 구멍이 뚫렸습니다. 구멍이 뚫렸으니까 붙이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제가 공망이니까 처덕이 없고 일어난다고. 일 단계로 뱉는 말입니다. 두 번째, 재물도 구멍이 뚫렸으니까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 아, 쟤는 굉장히 왕한데도 이 공망이 작용되는 거라. 그 다음에 병방론에서 삼팔목은 어느 쪽입니까? 아, 그러니까 공부 안 해서 모르죠. 간담 허리 척추 쪽으로 딱 문제가 도는 거라. 이 사람 허리 수술 한번 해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나이가 지금 적죠, 그죠? 나이 몇, 몇 살입니까? 경자 신축.
마흔다섯, 아, 마흔, 아직 새가 안 됐으니까 마흔 아니죠.
예. <laughs> 그러니까 이, 이, 이 들어오면은 나중에 이 이제 또 다, 다른 것도 보는 게 하나 더 보고 말씀드리거든요. 이쪽이 부실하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또 공망이 된 게 또 있죠. 부죠, 부지요.
부가 공망이니까 또 그냥 뭐라 하면 첫째는 뭐 부모도 해당이 됩니다. 부모 덕이 없고, 물론 다른 것도 기매가 봐야 됩니다.
공부는
그 다음 공부에도 부실하겠죠. 그리고 또 이것만 공망이고, 이, 이것도 공망이고, 이것도 공망입니다. 다 공망입니다. 십토도 공망이고, 육수도 공망이다. 이 구멍 전체가 다 공망입니다. 남자한테 중요한 거는 재효가 중요하고, 관원이 중요하고, 또 부도 중요한 자리 아닙니까? 그죠? 빈급자 공망하면 괜찮지만, 이렇게 공망하면 참 살아가면서 좀 약간, 약간 애로가 있다는 뜻이 함축되어 있거든요.
저 사주 안 좋은 게는 뭐.
아니, 아니, 근데 이, 근데 참고로, 참고로, 예, 이 공부하면, 예, 실제 제가 이, 이 공부를 하면서 실제 항상 얘기가 자기 걸 먼저 터득하라 하거든요. 본인 걸 볼 수 있는 제일 척경입니다. 본인 걸 먼저 알아야 넘을 갖다 감정하고 넘을 제도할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이 구체적으로 눈에 들어온단 말입니다. 어느 단계, 단계 들어가면은. 근데 이 들어오는데 이 보면은 진짜 팔자 조사할 필요 없는 거라. 저는 임상을 많이 했거든요. 자료를 많이 가지고 명리할 자료를 전부 다 기본으로 출력해가지고 다 그해보면 실제 우리가 살아가면 어떻습니까? 과연 좋은 사람이 열 명 같으면 몇 사람이 좋을까요? 좋다 해봤자 한두 명이라. 나머지 다 애로가 있거든요. 근데 조, 조사하는 사람도 또 들어가보면 또 한 가지 애로가 있는 거라. 근데 잘 사는데 자식의 어떤 애로가 있어 자식이 없다든지, 안 그러면 건강상 문제가 들어오든지 다들 애로가 있는 거라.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 들어가 보면 이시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조물주가 인간한테 백 퍼센트 완벽하게 안 주는 거라. 그러면 자기 그릇을 알고 살아가면 마음이 편해지는 거라. 저는 이거 가면서 옛날에 아니십니까? 엄청 노력을 했거든요. 저도 공부하는데 많은 애로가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이 들어가가지고 내 팔자가 그런 거다. 마음 다 배아진 거라. 우선적으로 자기 팔자를 먼저 알아두고 분석하십시오. 그 다음에 들어가면 다른 사람 거 다 그냥 들어 보입니다. 본인 거에서 먼저 줄여가죠. 그래서 앞으로 나중에 저 뭡니까 사주 생물리 시야 있습니까? 정한 분은 정한 분도 해주고 미심 적으면 시약 하나 더 기록을 해주십시오. 제가 출력해서 사주를 드릴 테니까 그거 가지고 공부하면 됩니다. 그거 가지고 제가 강의하는 거 말이 자꾸 나오는 거 전부 다 그 옆에 본인 게 어떤가 동태를 보시라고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면서 본인 걸 먼저 알아야 된 거라. 그래서 나중에 사주 나중에 가시기 전에 명조를 전부 다 명조 말고 메뉴 몇 며칠 몇시 그것만 딱 적어주시고 시간이 뭐 하면은 한 개 더 추가로 옆에 적어놔주세요. 두 개 다 빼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공망을 일단 배치를 했거든요. 공망 간, 간단합니다. 일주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주 공망을 잡는다. 그러면 공망 자리에 있는 이 자리는 모든 게 다 공망이다. 육신도 공망이고 이 삼팔목 오행 자체도 공망이고 이, 오, 이 오행이 전부 다 오장육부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위에 천만까지 다 공망입니다. 그 이 자리가 애로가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우리가 또 이런 얘기 하죠. 사담을 말씀드리면 보통 여자분들이 남편 덕이 없으면 무슨 덕이 또 없답니까?
자식.
근데 그게 다 통합니까? 안 그런 사람들 있죠. 그거는 아까 전에 말씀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여자 사주에서 남편 자리가 공망이 되고 소녀가 공망이면 가차 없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그대로 남편 덕이 없고 자식도 없고 그렇게 되는 거라. 근데 다행스러운 게 남편 덕은 없, 없으라 되어 있지만 자식이 아, 아니고 부가 된 것 같으면 자식 덕은 있다고 합니다. 간단한 거 아닙니까? 안 그래요? 그 실제 보면 이 두 개가 같이 이 사람들 제일, 제일 불행한 명조는 관과 손이 공망이 되면 이라고 해요. 일을 하겠죠. 근데 안 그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 그저 진도가 좀 이외로 많이 나가는데 그 중에서 지금 한 가지 더 이제 추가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